곰곰 더 진한 갈비탕, 냉동, 육백 그램, 다섯 개는 깊고 진한 국물 맛과 부드러운 고기가 특징인 즉석한 조리 식품입니다. 떡국 사골육수 대용으로도 훌륭하며 간단한 조리법으로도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. 육백 그램의 넉넉한 양으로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 좋고 바쁜 날에도 간편하게 데워 먹을 수 있어 편리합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국물이 진하고 맛있다, 고기가 질기지 않아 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다 는 반응이 있으며 전자레인지에 오 분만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다 는 점도 매력적입니다. 황장군 일품 갈비탕 골드라벨은 풍부한 양과 부드러운 고기로 전문점 못지않은 맛을 자랑합니다. 포장부터 푸짐함이 느껴지며 간편하게 끓여 파와 후추만 추가해도 깊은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특히 고기의 양과 맛에 만족하며 고급스러운 포장도 호평을 받았습니다. 다만 대용량으로 보관이 어려울 수 있으니 구매 시 참고하세요. 건강한 맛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하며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. 많은 소비자들이 재구매할 만큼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비비고 갈비탕 사백 그램, 네 개는 간편하면서도 깊고 진한 국물 맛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. 전자레인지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쉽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고기는 부드럽고 살코기가 많아 씹는 맛이 좋으며 국물과 함께 먹으면 더욱 풍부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국물이 담백하고 기름지지 않아 아침 식사로도 적합하다는 반응이 많습니다. 아이들도 좋아하는 맛으로 집에서 만든 것 같은 퀄리티를 제공합니다. 곰곰 더 진한 갈비탕, 냉동, 육백 그램 은 깊고 진한 국물 맛과 부드러운 고기가 특징입니다. 간편하게 전자레인지에 오 분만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어 바쁜 아침에도 완벽한 아침국으로 추천됩니다. 고기가 질기지 않아 아이들도 쉽게 먹을 수 있으며 국물량이 많아 가족과 함께 나눠 먹기에도 충분합니다. 구매 후기에서는 진짜 맛있다, 꾸준히 냉동실에 추가로 구입한다 는 반응이 많아 맛과 편리함이 보장된 제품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따뜻한 겨울을 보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